한번 또 모셨습니다. 여러분, 주광덕 우리 국회의원님, 여러분, 조국 법무장관 청문회 때 가장 또 공로가 많은 그런 정말 특급 전사이십니다. 그리고 울산시장 그 하명 수사라든가, 그리고 부산부시장 우리 유재수 무마 사건 등 자유한국당이 정말 힘들 때 최고의 전략가로 활동하신 그런 분입니다. 자, 주광덕 국회의원님, 여러분 큰 박수 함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자유한국당 전략본부장을 맡고 있는 주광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우리 구미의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또 여러분들이 꿋꿋하게 그리고 늘 뜨거운 열정과 조국에 대한 충정, 애국심으로 나라를 지켜주시고 구미를 지켜주시고 장석춘 의원을 사랑해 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다 보신 것처럼 이 의정보고서의 내용은 순도 100%의 진실만이 담겨있는 의정보고서입니다. 국회의원들이 한 선거를 3개월 앞두고 대대적인 의정보고를 하는데 많은 경우에는 실제는 본인이 하지 않고 흔히 숟가락을 얹은 이런 의정보고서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진실되고 참된 우리의 큰 일꾼 장석춘 의원이 만든 의정보고서는 우리가 국회에서 보나 함께 동료 의원 입장에서 보나 다 순도 100%의 진실과 시민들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새겨져 있는 이게 보석 같은 의정보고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으신가요? 맞으시면 뜨거운 박수로 한번 장석춘 의원에게 힘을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제 처가가 대구거든요. 근데 저희 처갓집이 10남매인데 한 1000명 모여, 1000명이 모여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구미분들은 상당히 점잖으시네요. 박수 별로 안 치시네요. 장석춘 의원 사랑하십니까? 아, 예. 이제 구미에 온 것 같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 10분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국회의원은 시간을 맞춰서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지금 야당입니다. 제가 광화문에 나가볼 때마다 느끼는 게 한국당 이뻐서 나온 거 절대 아니다라는 절대자를 꼭 붙입니다. 우리가 여기 왜 모였냐? 나라가 걱정돼서 우리가 왔다. 도대체 나라가 어디로 가느냐? 우리 구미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산업화, 세계에서 가장 살기 힘들다는 나라를 당당하게 세계 10위권 잘 사는 나라로 만든 산업화의 주역들이 구미를 중심으로 박정희 대통령 시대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경제적 대국으로 올려놓았거든요.
어제 전화 안 오더만 오늘 아침에 전화 한 통
오늘 언론에 보면 노무현 정부 때 노동부 장관을 했던 김대환 장관,
희주요. 어제도 받고 오늘도 받았는데 그냥 바로 받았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잘할 줄 알았는데 어쩌면 이렇게 못하느냐. 노동 참사다, 고용 참사다 이런 표현을 그 전문가가 쓰셨어요.
오늘부터 차 바꿨어.
그 원인으로 정부는 자꾸 해외 경제 요건, 대외 요건이 안 좋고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드는 인구 문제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는데 그 김대환 노무현 대통령 때 고용노동부 장관했던 분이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절대 아니다. 그런 다른 데 핑계를 댈 게 아니라 지금 고용 참사, 노동 참사가 일어난 원인은 어설픈 좌파 이념과 경제정책, 노동정책, 정책이 잘못됐기 때문에 이런 고용 참사, 노동 참사, 경제 내리막길이 시작됐다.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이상수 전 노동부 장관도 같은 진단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구미의 가장 큰 숙원이 여러분들 무엇입니까? 지금 여기 보면 KTX 구미역이 와야 되는 거, 그리고 5공단에 좋은 대기업, 중소기업이 가득 차서 구미의 경제가 활활 되살아나고 구미를 중심으로 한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활력이 다시 한번 그 옛 영광이 다시 되돌아오게 하는 게 여러분들 꿈 아닙니까? 맞지요? KTX 구미역도 5공단의 강소 중소기업과 튼튼한 대기업이 유치될 수 있는 그 큰 일도 뚝심의 리더십, 당당하고 열정으로 뭉친 장석춘 의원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맞습니까?
그 외에도 많은 구미 발전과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사업들이 예정돼 있습니다. 제가 국회에서 장석춘 의원과 인연을 맺은 것은 제가 20대 국회 첫 2016년에 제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여당 간사를 했습니다. 그 여당 간사의 파워가 막강합니다. 그 한 370조 되는 예산, 소위 말해서 떡 주무르듯이 주무를 수 있는 자리가 여당 예결위 간사입니다. 그때 우리 장석춘 의원님이 예결위의 소위원으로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예산 주무르는데 저하고 함께 주무르는 예산 소위원을 맡았어요. 그때 제가 장석춘 의원의 진면목을 봤습니다. 아, 정말 아까 고성국 박사 말씀대로 크게 소리내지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승부수를 던지는 승부사의 기질, 싸움꾼의 기질, 일하는 일꾼의 능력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맞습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법조인이 너무 많다, 장차관이 너무 많다, 또 뭐가 많지요? 국회의원 중에 대학 교수가 너무 많다. 그래서 한국당이 투지도 없고 투쟁도 못하고 싸울 줄도 모른다. 법조인 많이 뽑았더니, 장차관 많이 국회의원 만들었더니, 교수 출신 많이 뽑았더니 한국당이 정당으로서 야당으로서 전혀 역할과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한국당에 대한 비판, 10월 3일, 10월 9일 광화문에 수백만 명이 모였는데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 한국당 때문에 온 거 절대 아니다. 나라가 걱정돼서 왔다. 이 국민의 준엄한 말씀 우리 자유한국당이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조인 출신도 아니고 장차관 출신도 아니고 대학 교수 출신이 아닌 산업 현장에서 모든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역사를 체험한 산증인, 그 성공 신화를 몸소 경험하고 성공을 이끈 장석춘 같은 지도자가 자유한국당에, 그리고 꺼져가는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진정한 지도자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함성 한번 질러주십시오. 제가 그때 예산 마지막 셔터문 내리기 전에 마지막